부산은 치매 환자와 가족을 위한 16개 치매 안심센터가 임시 개소해 운영되고 있는데요. 그중 동구 치매 안심센터가 가족 카페와 치료실 등을 갖추고 처음으로 정식 문을 열었습니다. 부산시가 제2회 부산 도시재생 박람회를 열고 올해도 시민과 소통하는 도시재생의 장을 만듭니다. 부산 시민이라면 누구나 지친 몸과 마음을 숲에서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부산시가 올해 말까지 치유의 숲에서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이혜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치매 환자 수는 76만 명에 이릅니다. 그런데 그중 9.3% 수준인 5만 3천여 명의 치매 환자가 부산에 있습니다. 그만큼 치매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환자와 가족들이 우리 주변에 많다는 얘기입니다. 부산에서는 치매 환자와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지난해 말부터 16개 구군에 치매 안심센터를 임시 개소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동구 치매 안심센터가 가족 카페와 치료실 등을 갖추고 부산에선 처음으로 정식 개소했습니다.
부산 동구 치매안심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부산은 현재 16개 구군에 치매안심센터를 임시 개소하고 운영하고 있는데 치매 검진과 치료, 환자 가족에게 쉼터 역할까지 하는 치매안심센터가 정식으로 문을 연 것은 처음입니다. 동구 치매안심센터는 총 8억 원이 투입돼 연면적 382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전문 치료실은 물론 치매 환자 가족들을 위한 쉼터와 원예 수업이 가능한 옥상 정원도 마련돼 있습니다. 간호사, 사회복지사, 작업치료사, 임상심리사, 촉탁의사 등 전문 인력이 상주하며 검진부터 프로그램 운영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치매 검진은 기억력 검사 및 1대1 맞춤 상담을 통해 진단합니다. 진단 결과에 따라 정상군, 고위험군, 환자군 등 3개 군으로 나누어 등록해 체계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정상군에게는 더 기억이 좋아질 수 있는 인지 향상 프로그램, 또 약간 고위험군에는 약을 먹으면서 또 기억력을 되살릴 수 있는 프로그램, 또 환자이신 분에는 기억력을 살릴 수 있는.
기억체험 교실에서 수업이 한창입니다. 기억체험 교실은 치매 진단을 받지 않았지만 치매 위험이 높은 어르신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간호사, 사회복지사 등 전문 인력이 투입되며 주 1회 총 8회에 걸쳐 무료로 진행됩니다. 이외에도 치매 고위험군, 환자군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치매 가족을 위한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가족들의 애환을 좀 달랠 수 있는 그 가족 카페처럼 나눔터를 설치해서 온돌방을 만들어서 언제든지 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애환을 나눌 수 있는.
치매 가족들의 고충 및 의견을 듣는 소통의 장도 열립니다. 센터 방문이 어려운 치매 어르신을 위해 직접 찾아가 치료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부산에서는 동구 치매 안심센터를 포함해 16개 구군에서 치매 안심센터를 임시 개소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주지 내 보건소에 문의하면 누구라도 무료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천문화마을, 다복동 사업 등 부산의 도시재생은 전국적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또 부산은 지난해 전국 지자체 최초로 도시재생 박람회를 개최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박람회를 통해 시민과 소통하는 도시재생의 장을 만들었던 부산시가 올해도 시민과 함께하는 제2회 부산 도시재생 박람회를 엽니다. 제2회 부산 도시재생 박람회가 오는 30일부터 31일까지 부산 시민공원 다솜광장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올해 박람회는 사람, 도시, 그리고 행복한 변화를 주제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부산 도시재생 사업의 변화 모습을 시민과 공유하고 소통하는 자리로 마련됩니다. 부산시와 국토부, 부산도시공사를 비롯한 공공기관 및 16개 구군, 마을 공동체, 마을 기업 등이 참여해 70여 개 홍보 부스를 운영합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는 전국 68개 도시재생 뉴딜 사업 시범 선정지에 대한 내용이 전시돼 전국 도시재생 주요 추진 방향을 한눈에 둘러볼 수 있습니다.
부산 시민이 참여하고 전국 지역자치단체가 참여하고 전국 도시재생지원센터가 함께하는 도시재생축제의 장입니다. 이를 통해 부산이 도시재생 중심지로 우뚝 섰다는 것을.
또 도시재생 아이디어 공모전 발표대회를 통해 시민이 직접 낸 창의적이고 특색 있는 아이디어를 현장에서 듣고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도시재생 관련 학회, 스마트시티 도시재생 사업 포럼 등을 통해 도시재생이 나아가야 할 방향성도 제시할 계획입니다.
보다 많은 시민이 즐길 수 있는 부대 행사도 풍성하게 마련됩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경제장터 프로그램뿐 아니라 물놀이 마당에서는 30일 오후 9시, 31일 오후 6시까지 프리마켓이 열리고 다솜마당 일원에서는 버스킹, 마술쇼 등 문화공연이 펼쳐집니다. 치유의 숲을 아십니까? 치유의 숲은 부산 기장군 철마면에 있는 숲 이름인데요. 이곳에서 바쁜 일상과 도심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받을 수 있는 산림치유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말까지 부산 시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부산 기장군 철마면에 있는 치유의 숲입니다. 꽉 막힌 건물 안이 아닌 확 트인 숲속에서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산림치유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되는 프로그램은 쉬어가는 숲입니다. 쉬어가는 숲은 일상에 쫓겨 사는 직장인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숲의 나무와 바람을 벗삼아 명상과 가벼운 운동, 치유놀이, 숲길 걷기 등을 진행합니다.
저에게는 신선한 활동이었고 살아가는데 조금 힐링이 조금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 날씨도 좋아서 상쾌하고 또 몸이 좀 건강해진 것 같습니다.
일반인과 직장인들을 위한 쉬어가는 숲 외에도 가족이 함께 자연과 교감하는 행복이 있는 숲, 또 예비 부부를 위한 마주하는 숲 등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주하는 숲 프로그램을 통해선 숲속에서 태담 들려주기, 태명 명찰 만들기 등 자연과 함께하는 이색 태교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이제 스트레스를 너무 심하게 받으시거나 아니면 잠시 내가 마음을 쉬어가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 인터넷 예약 접수를 하셔서 이렇게 방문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말까지 운영되는 산림치유 프로그램에 참가를 원하는 시민은 부산시 홈페이지 통합 예약 시스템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한편 부산시는 치유의 숲 외에도 올 연말까지 초읍동 어린이대공원 숲체험학습센터와 금정구 산림교육센터 등 모두 36곳의 숲체험장을 운영합니다. 숲체험장에는 숲해설가 등 전문 인력과 자원봉사자가 배치돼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 287개 반 7,000명의 어린이에게 숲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시정 단신입니다. 부산시가 화재 발생에 대비한 화재 대피 훈련을 부산 전역에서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건물 내 화재 경보기 및 옥내 방송 등 자체 경보가 발령되고 이후 신속한 초기 대응 및 유도요원의 지시에 따라 대피하는 절차로 진행됐습니다. 또 지역 소방서와 연계해 화재 발생 시 국민 행동 요령 및 생활 안전교육도 실시했습니다.
부산시립미술관이 어린이 미술관 기획전 모아서 조립하기 기억극장전을 엽니다. 이번 전시회는 이미주, 임현정, 정진경 작가가 참여해 9차원 극장, 마음의 극장, 점점점 극장 등 3개의 공간으로 구성됐으며 오는 8월 26일까지 평면 설치, 영상 작품을 선보입니다. 다이내믹 부산 뉴스는 부산광역시 인터넷 방송 바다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